라야와 마지막 드래곤. 잠깐만, 드래곤? 드래곤. 아, 안돼! 안돼! 드래곤은! 아! 두클립! 이곳은 인간과 드래곤이 평화롭게 공존하던 신비의 땅 쿠만드라 왕국이었던 것.
Harmoniously alongside. The Druun turned everyone they touched into stone.
과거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삼키는 악의 세력 두룬이 들이닥치자 드래곤들은 인간을 구하기 위해 스스로 희생하고 전설 속으로 사라지면서 세상은 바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Plague that spread like Wasn't enough. They all fought. Borders were drawn. Kumandra divided.
그로부터 500년 후 부활해버린 두룬이 다시금 세상을 공포에 빠뜨리자 전사 라야는 분열된 쿠만드라를 구하기 위해 전설 속 마지막 드래곤을 찾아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Our people we can make a better world. Our lands have been at war for as long as we can remember. My whole life, I trained to become a guardian of the Dragon Gem.
과연 라야는 전설의 드래곤을 찾아내고 세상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진정한 힘이 깨어나고 그들은 다시 하나가 된다.
Let's go. Almighty Sisu! Who said that? My sword here says we're not. You can't trust anyone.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입니다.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 꽁꽁 얼었던 극장가에 조금씩 영화들이 개봉하고 있어요. 아직 크게 좋아졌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여태껏 극장에서 크게 전파된 사례는 없다 보니 다행이라면 다행이라고 해야겠지요. 어쨌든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 생각보다 이 영화가 개봉했다라는 것과 이 영화가 디즈니 영화다라는 것과 이런 영화가 있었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번 영화 아주 완벽하게 새로운 디즈니의 명작이라고 칭하기에는 다소 부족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그저 그런 평작이라고 하기엔 아까운 대충 그 명작과 평작 사이 어딘가에 있는 영화였습니다. 무엇보다 첫인상이자 마지막까지 들었던 감상 중에 하나는 굉장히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답지 않게 캐릭터의 액션, 무술 등에 있어서 상당히 과감했고 디즈니 치고 인물들에게 닥치는 서사와 감정들을 생각보다 더 어둡고 강하게 연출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은 일단 겨울왕국이나 모아나, 라푼젤처럼 디즈니 프린세스 영화입니다. 물론 아직 명확하게 디즈니 프린세스 라인에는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는데 어쨌든 작중에서 직접적으로 공주라는 언급이 있으니 같은 부류라고 볼 수 있겠지요.
이 지점이 어찌 보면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프린세스 라야는 갑자기 처해진 상황에서 다른 디즈니 속 주인공들이라면 보통 하지 않는 꽤나 극단적인 선택지를 고르기도 하고 보통 유머러스하게 넘어가는 액션씬을 굉장히 긴박하게 담아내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캐릭터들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조금 더 그 깊이가 딥해졌다고 해야 할까? 예, 인상적이었습니다. 겨울왕국2 때 그 엘사가 노크랑 사투를 벌였잖아요. 얜 진짜 엘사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야. 그 당시에 느꼈던 꽤 충격적인 지점들이랑 비슷했습니다. 더불어 주조연 캐릭터들이 하나같이 개성이 넘쳤는데 특히 요 툭툭이, 요 콩벌레랑 고슴도치를 섞어둔 요 친구가 아주 솔찬히 귀엽고 활약도 잘하고 그러더만요.
Whoa. Focus. Eyes forward, Tuk Tuk. Good boy.
물론 요 애기랑 다른 캐릭터들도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주요 이야기거리인 드래곤, 시수는 이따 다뤄보도록 하고 스토리에 대해서 짤막하게 이야기해보면 사실 이게 배경과 인물들의 국적이 동남아시아라는 것 빼고는 크게 내용적인 면에서 와 하고 감탄을 한다거나 하는 지점은 없었습니다. 중간중간 캐릭터성에서 오는 굴곡이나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그냥 그 전형적인 그 디즈니 프린세스가 한둘도 아니고 그 아시잖아요. 그 중에서도 특히 더 전형적인 스토리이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남아시아풍의 화려한 볼거리와 인물들의 케미, 그리고 후반부에서의 연출 등은 이를 어느 정도는 혹은 충분히 커버칠 수 있을 정도가 아니었나 싶어요.
But sometimes you just have to take the first step.
자, 그럼 개봉 전 꽤나 논란이 있었던 지점들을 이야기해볼게요. 물론 제가 동남아시아 문화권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세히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참 다행히도 실사판 뮬란에서 처참하게 말아먹은 문화권의 표현에 있어서는 반응이 괜찮은 편이라고 하니 디즈니 입장에서는 1차적으로 한시름 덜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 나온 게 마지막 드래곤 시수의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아는 동양의 용은 이건데 디즈니가 또 왜 갑자기 엘사를 데려와서 용용이라고 우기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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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냥 디자인이 구리야!
짜란 등등 여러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우리가 아는 이 용하고 얘하고는 다른 애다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었었습니다. 얘는 동남아시아의 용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나가라는 상상의 동물이라고 하는데 뭐 앞에 뿔이 이렇게 달려있는 건 알겠고 성우인 아콰피나를 본따 디자인했다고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아, 이건 아무리 봐도 그냥 레릿고인데. 물론 영화에 몰입하게 되는 중반부부터는 시수의 외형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을 느끼지는 못했고 성우의 연기라든지 이야기들이 쌓여가면서 정도 들고 나름 괜찮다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아무래도 여태 디즈니에서 이런 creature가 등장한 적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좀 너무 디즈니 같아서 디즈니답지 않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약간 디즈니를 따라 만든 양산 아동 애니메이션에서 나올 것 같... 아니 그 옆 동네 드래곤 길들이기를 보라! 정리하면 이번 영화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 주변 배경들과 온갖 문양들은 아름다웠고 인물들의 개성들도 매우 독특했으며 디즈니에서 볼 수 없는 특이점들도 무시할 수 없었으나 내용적인 면에서는 너무도 전형적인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디즈니의 안전제일 평타 애니메이션. 허나 만든 회사가 디즈니여서 평타가 치명타로 박히더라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재밌어. 그리고 라야도 예뻐.
짜란.
자, 이렇게 해서 영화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에 대한 가벼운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야, 근데 내가 살다 살다 디즈니에서 동남아시아 캐릭터들로 애니메이션 만드는 걸 다 보네. 좋다가 이대로 우리 한국도 좀 해줘요. 우리도 PC 덕 좀 보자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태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데카! I've had my adventure. I don't need something new. I'm afraid of what I'm risking if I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